와이프랑 걸어다닐 때 남이 보는 시선, 와이프가 연상인데도 내가 더 늙어 보인다고 말을 많이 들었어요. 모발 이식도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비싸갖고 아들도 장가를 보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삶을 살지 않을까요? 평택에 사는 쉰하나 조충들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부터 빠진 것 같아요. 삼십 대부터 조금씩 빠지더만 편하게 보이더라고요. 부모님은 머리가 풍성한 게 유전은 아닌 것 같고요.
음.
직장 스트레스, 와이프랑 걸어다닐 때 남이 보는 시선, 와이프가 연상인데도 내가 더 늙어 보인다고 말을 많이 들었어요. 모발 이식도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비싸갖고 부분 가발 생각했는데 또 그거는 번거로울 것 같고, 두피 문신을 후배가 해갖고 와갖고 멀리서 보니까 머리, 머리털도 있는 것 같고 되게 젊어 보이더라고요. 훨씬 나름 젊어 보이겠죠? 새로운 삶을 살지 않을까요? 동창회 모임 가도 훨씬 친구들한테 부러움을 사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부분이 완전히 기대됩니다. 아, 근데 막상 또 이렇게 하려니까 하고 나면 이
음. 음. 어, 오늘 삭발 브이에스엠피가 완성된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해요.
사실 삭발을 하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원장님이 추천을 해주셔갖고 나름 라인도 잘 나오고 평택에서 여러 번 왔다 갔다 했는데 너무 힘든 만큼 자연스럽게 잘 나와서 제가 와이프가 세 살 연상인데 이제는 내가 더 젊어진 것 같아갖고 대만족입니다. 머리숱이 많아 보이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남자의 자존심이 머리털에 자존심이 있는 것 같아요.
주변 분들 반응이 어떤지 궁금합니다.
다들 놀라죠. 동창회 갔는데 완성되지도 않았는데 여자 동창들이 여기 있는 남자 친구들 중에 너가 최고 어려 보인다고, 젊어 보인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기분 되게 좋았습니다. 친구 열 명 중에 다섯 명은 거의 민머리 수준인데 다들 부러워하더라고요. 어제도 가족 모임에 갔다 왔는데 다들 왜 삭발했냐고 물어보지만 머리숱이 그렇게 많았냐고 먼저 물어보더라고요. 그래갖고 머리숱이 이렇게 많아 보이냐고 되물으니까 깜짝 놀랐다고, 원래 없지 않았냐고, 이거 시술한 거라고 했더니 훨씬 젊어 보이고 괜찮다고 많이 추천하더라고요.
아내분이 너무 좋아한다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집사람이 추천을 했지만 추천한 만큼 성과가 대단한 것 같아요. 집사람도 대만족이라고, 이 시술 받은 나보다 보는 입장에서 더 만족이라고 너무 기뻐합니다.
거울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있다면,
거울 볼 때마다 고민이었는데 이제는 웃음을 찾았어요. 거울 보면서 이래도 되는 건가? 희쭉희쭉 웃게 되더라고요. 하루에 두 번 볼 거 세 번 보고 네 번 보고 항상 웃고 지내고 있습니다. 삭발하기 전에 예전, 예전 모습을 보면 좀 뭔가 움츠러들고 감추려고 하고 그러려고 하는 모습이 되게 많았는데, 이젠 떳떳하게 나 이렇게 머리숱 많아 이런 식으로 진짜 모자도 한 번도 안 쓰고 다녔어요. 그 정도로 삶에 활력이 넘치는 것 같아요.
솔직한 만족도를 표현해본다면,
망설임이랑 아픔 그거 빼고는 십 점 만점입니다. 아픔은 조금 참으면 되고 망설임은 버리면 될 것 같아요.
이 시술을 진짜 자연스러울까 싶어서 망설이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예전 모습으로 살아가지 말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한번 살아보길 추천해드려요. 이 삶의 활력이 훨씬 더 배로 배로 증가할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저희 이제 이별이잖아요, 당분간.
그러게요.
<laughs> 어, 소감하면서.
예. 원장님이랑 두 달 가까이 너무 고생하셨는데 진짜 너무 열심히 진짜 정성껏 해주셔갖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만족하는 것 같아요. 다른 분들도 여기를 선택하신다면 제 생각에는 후회 없으실 것 같아요.